다이어트 필수템 공개. 30일 동안 다이어트 변화 직접 경험해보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LG생활건강에서 나온 비피움 비쓰리 다이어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한 달에 30정, 딱 먹기 좋은 양으로 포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 무엇보다도 이건 비피더스 B3 균주가 들어있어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 게다가 비타민 B1, B2, B6까지 들어있어 에너지 생성과 피로 개선에도 좋다니. 꾸준히 먹으면 건강한 다이어트에 딱일 것 같아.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비피더스 3 프로바이오틱스 모유 유산균을 놓칠 수 없어 바로 가져와 봤음. 모유 유래 유산균이라니. 이건 정말 특별한데? 개별 포장 스틱으로 되어 있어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실온 보관까지 가능해서 어디서든 먹기 딱 좋음. 하루 한 포로 장 건강과 체중 관리를 동시에 챙길 수 있으니 완전 혜자템. HACCP 및 식약처 인증까지 받은 안전한 제품이라 믿고 먹을 수 있음. 속이 편안해지고 변비도 해결되니 효능도 만점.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베로카 퍼포먼스 에너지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오렌지 맛으로 입맛을 돋우는 발포 비타민이라 물에 타서 마시면 끝. 비타민 B군과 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피로 회복에 딱임. 게다가 속쓰림 없는 비타민 섭취라니 감동 그 자체. 가끔 피곤할 때마다 한 잔씩 마시면 몸이 가볍게 깨어나는 느낌이라 완전 개이득. 매일 아침 에너지 부스터로 추천. 마음에 드니까 별 5개.